3단원 2레벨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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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타, 베타. 양변 제곱해 주는 게 맞겠죠. 즉 처음에 주어져 나온 식을 갖다가 양변 제곱해 주시면은요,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4배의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왜 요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4배의 코사인 제곱 베타는 25분의 81이다. 요렇게 가게 될 거고요. 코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4배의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더하기 4배의 사인 제곱 베타는 25분의 144다. 양변 더해 주시면은 5 더하기 4배의 사인 알파, 요거는 갑시다. 요렇게 적을게요. 요거는 띄워둡시다. 요거 두 개 더한 거. 얘는 25분의 얼마예요? 225가 되려나 봅니다. 여기서 정리되죠? <laughs> 9. 그러니까 4로 요렇게 가겠습니다. 즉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요놈이 정리해 주시면은 1 나오겠다. 얘는 이제 합공식에 의해서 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다? 1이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가 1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 범위 내에서는 얼마여야 한다? 2분의 파이여야 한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또는 사인이 1 나오면 뭐 그거밖에 없는 거니까. 와, 어렵다. 그냥 가시는 게 낫겠죠. 삼각형 넓이 물어봤으니까 일단 ABC 넓이, 가로 길이는 5t가 되겠다. 그죠? 이제는 B.x 좌표가 뭔지 찾아주시고요. A.x 좌표가 뭔지 찾아주시면은 요 길이가 나오겠다. X 좌표. 그러면은 그냥 가야죠. Ln으로 표현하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의 x 빼기 1이 얼마? 5t가 되도록 해주는, 즉 ln 양변 씌워주시면은 x는 ln 5t 더하기 1이 나오겠습니다. 얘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은, 그래서 B점 좌표는 ln 5t 더하기 1, 5t 뭐 이거는 의미 없고요. 그 다음에 A점 좌표는 ln t 더하기 1에 5t가 요렇게 나오겠네요. 즉 이 삼각형의 높이 같은 경우는 갑시다. 그래서 st 바로 적읍시다. st라고 하는 거는 5t 곱하기 2분의 5t ln 5t 더하기 1 빼기 ln t 더하기 1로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limit t가 0으로 갈 때, limit t가 0으로 갈 때 여기에다가 t제곱 해주신 게 요놈 나오게 될 거니까요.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합쳐주지 마시고요. 2분의 5도 밖으로 그냥 쫓아냅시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tt 약분 됐으니까 이제는 0 넣어주시면은 0분의 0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냥 로피탈 써주시면은 2분의 5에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1분의 5t 더하기 1분의 5 빼기 t 더하기 1분의 1 이제 넣어주시면은 5 빼기 1 4. 그래서 얼마다? 10이다가 이렇게 계산되려나 봅니다. 되셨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지금 답을 몰라가지고 죄송해요. 3단원 2조 3단원에 예, 이렇게 답지를 갖다가 조금 펴놓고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갈 것이냐가 문제다. 그죠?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거 베타 빼기 알파. <laughs> 일단은 이거 한번 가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 관계에서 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관계에서 제가 넘겨주시고 양변 제곱해 주시면 뭐든지요. 뭐 사인 감마 넘겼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제곱해 주시면은 사인 제곱 알파, 요게 1번 풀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더하기 2배의 사인 알파 사인 베타 더하기 사인 제곱 베타는 사인 제곱 감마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알파, 여기에서도 감마 넘겨줘야 되겠죠. 2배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베타는 얼마다? 코사인 제곱 감마다. 연립해 주시게 되면은 우리가 요거 두 개를 갖다가 더해 주시게 되면은, 그죠? 예, 그러면은 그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즉 두 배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두 배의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1, 1, 1 다 더해 주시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거든요. 요게 뭐다? 코사인의 베타 빼기 알파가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잖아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베타 빼기 알파라고 하는 거는 어찌됐든 양수각이 되겠네. 어찌됐든 그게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요렇게 나왔으니까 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다 찾아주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자, 코사인이 마이너스 나왔다. 2, 4분면이었으면 문제 있고, 이거 지금 다 찾아야 되나요? 얘네들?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게 되는 거니까. 엄마야. 근데 요런 식으로 만약에 다 찾아, 미쳤네. 다 찾아줘야 될 것 같네. 각 관계도 다 찾아야 되겠어요. 즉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찾아보시면은 코사인의 베타 빼기 알파 나오게 될 거고요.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베타 넘기고 갔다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코사인에 동일하게 우리가 양변 제곱해 주시면 코사인에 감마 빼기 알파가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에 감마 빼기 베타가 나오게 될 거라는 거죠. 요게 얼마다? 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제 우리가 이걸 각 관계를 갖다가 다 찾아줘야 돼요. 탄젠트 값을 갖다가 구하기 위해서는 이게 몇 사분면의 각인지를 갖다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게 하는 세타는 3분의 2파이랑, 그죠? 2사분면에 있는 요거랑 그 다음에 all 사탄이니까 3분의 4파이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즉 여기 안에 다 각들인 거니까. 되셨어요? 다 양수가 돼야 되는 거고. 그렇다면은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 3분의 4파이가 돼야 되겠죠. 되셨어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잠시만요. 얘가 얼마가 돼야 되겠다? 당연히 3분의 2파이가 돼야 될 거고요. 그죠? 그 알파보다는 베타보다는 감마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이거 둘의 차가 이거 둘의 차보다는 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3분의 4파이고 문제는 요 놈이거든요. 베타 빼기 알파가 3분의 4파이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여기 차가 3분의 4파이면 여기 차가 3분의 4파이가 될 수가 없는 거니까. 와, 씨, 이거 진짜 생각해야 돼. 그래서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3분의 2파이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즉 구하라고 하는 거는 탄젠트 3분의 2파이랑 더하기 탄젠트 3분의 2파이. 오, 이것만 구하라는 거네. 탄젠트 3분의 2파이. 두 배 하라는 거니까 3분의 2파이 1대 2대 루트 3에서 루트 3, 5를 싸니까 마이너스 루트 3에 2배 해서 마이너스 2 루트 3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네. AB는 얼마고요? 5고요. BC는 얼마고요? 12고요. 아, 여기는 얼마다? 13이다. 요거 정도는 25, 144, 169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이제 AB는 AP, 잠깐만요. AB는 AP인 이제 여기에 5가 되도록 또 잡는다라는 거죠. PQC, PQC. 이거 왠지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위에 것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169에 25니까 194. 그냥 소인수분해 안 할게요. 루트 194로 이렇게 가도록 합시다. 이거 소인수분해가 되긴 되나? 2로 하면, 예, 뭐 아무튼 될 거예요. 2로 하면은, 예, 뭐 4는 나올 수 있겠다. 적어도. 4 나올 수 있나? <laughs> 잠깐만요. 2 하면은요, 97 못 나오네. 예, 아무튼 뭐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PQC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PQC. 어렵다.
요거의 외접원의 길이를 갖다가 물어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거의 외접원의 길이가 요렇게 되게 되고, 그 다음에 PQ의 길이 물어보는 거니까 다 끝났네요. 이제는 그래도 문제 풀이는 다 보이네. 요거 길이 x를 갖다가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sin C분의, 그러니까 전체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sin C분의 얼마, x가 얼마다, 2R이다. 반지름의 길이, 즉 10분의 루트 194다. 즉 x라고 하는 건 PQ 길이 x라고 하는 거는 sin C 값 곱하기 루트 10분의 13 루트 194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사인 합공식 쓰라는 거죠. 합공식 쓰라는 건데, 와우, 진짜 이걸 하라고? 사인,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너무한다 얘네들 또 훅 들어오네. 여기를 갖다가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사인 C라고 하는 거는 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와 같은 거니까요. 그죠? 되셨어요? 그러면은 사인 알파 그냥 여기에서 이제 적어가면서 계산할게요. 사인 알파 직각삼각형에서 다 찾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루트 194분의 5 곱하기 코사인, 잠깐만요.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는 13분의 12 더하기 코사인 알파, 즉 루트 194분의 13 곱하기 사인 13분의 얼마? 5로 요렇게 계산되겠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13, 이것도 그냥 약분 안 할게요. 13 루트 194분의 60이랑 65랑 125로 요렇게 계산되겠네요. 5, 1은 5, 35, 65, 60. 그러면은 x는 이제 값 나왔다. 13 루트 194분의 125로 계산해 주시면은 약분 약분 되고 5, 2분의 5, 25인가요? 그래서 2분의 25가 답이 되려나 봅니다. 와, 잠깐만요. 어이씨, 문제 더 있어. 저 끝났는 줄 알고, 지금 레벨 2. 이렇게 어렵다고? 저 레벨 2 문제 한번 가볼게요. 0분의 0. 와, 씨, 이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로피탈 써주시면은, 왜냐면은 n이 얼마가 돼야 되는지 이걸 묻는 거거든요. 꼴맞춤으로 그냥 x가 1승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꼴맞춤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a 빼기 a 해서 0밖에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n은 2라면은 n은 3이라면은 이걸 가셔야 되는데, 저는 로피탈로 가렵니다. 갈 건데 지금 봐봐요. 한 번만에 분명히 안 됩니다. 왜냐하면 탄젠트 미분해 주시면은 시컨트 제곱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코사인 나오게 되죠. 빼기 빼기 해주시면은 또 0 돼요. 0분의 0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시컨트 제곱을 갖다가 또 미분해 줘야 되는데, 그때 가서 후회하느니 그냥 코사인 ax분의 사인 ax로 바꾸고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빼기 코사인 ax분의 코사인 ax, 사인 x. 나쁜 선택인가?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어요? 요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코사인, 요 식 자체가 x의 n승에 코사인 ax 분의 사인 ax 묶어내 주시면은 1 빼기 코사인 ax, 이게 맞죠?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되셨나요? 예, 그러면은 일단 이거 하나는 바꿔줍시다. 그래서 x의 n-1이라고 두고 얘 같은 경우는 a 맞춰주시면 되는 거니까 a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날려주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0으로 간다. 얘는 그냥 1이니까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이제 우리가 요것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는 끝났잖아요. a의 limit에 x가 0으로 갈 때, 물론 이것도 뭐 외우시는 분들 외우세요. 뭐 n-1에 x의 n-2승 분의 얼마가 돼야 된다. 그래서 a의 sin ax가 나오게 이렇게 되게 될 거고요. 되셨어요? 로피탈 왜 또 x 대신에 0 넣어주시면 분자가 0이니까 분모 0 되는 거는 상관없고요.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n-1, n-2 예, x의 n-3이 되게 됐고요. 그 다음에 a제곱 코사인 ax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이제 분자가 0으로 안 가니까 분모도 0으로 안 갔었어야 한다. 즉 n-n은 3이었었어야 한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N은 3이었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n은 3이었던 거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2, 1 나오겠네요. 즉 2분의 a 3승이 뭐다? 108이다. 미쳤네. 108이면은 2 곱하기 54, 즉 4 곱하기 27이네요. 즉 a 3승은 8 곱하기 27이었던 거니까 a는 얼마다? 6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합은 얼마다? 9다. 우와, 우와, 진짜 이런다고? 얘는 뭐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0 곱하기 무한대가 되겠죠. 뭐 a가 뭐 그거냐 따라서 뭐 어찌됐든 0 곱하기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되셨어요? 얘도 지금 장난질 좀 들어가야 되겠네요. 즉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갑시다. 그래서 코사인 2a 파이 x분의 x제곱 빼기 a제곱에 사인 2a분의 파이 x로 이렇게 갈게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이제 얘는 그냥 1이에요. 그냥 무시하시면 되세요. 이제 얘를 갖다가 내가 뭘 써주겠다. 로피탈 써주시면은 x가 a로 갈 때 2a분의 파이의 사인 2a분의 파이 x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이제 끝났죠. 2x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되셨어요. 이제 a 넣어주시게 되면은 2a분의 파이 분의 2a가 나오게 될 거니까 얘는 파이분의 4a 제곱이 나오게 되는데 그게 얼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어디 마이너스 있었어야 했나? 미쳤네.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요게 얼마라는 거다? 마이너스 파이분의 36 나오게 되는 거다. 그래서 a제곱은 얼마다? 9다. a는 얼마다? 3이다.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만만치 않다. 와, 징그럽게 나온다. <laughs> X분의 4배의 사인의 x 더하기 6분의 파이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이거 다 쌍으로 갑시다. 마이너스 2배의 코사인 x 더하기 얘는 그냥 일단 둘게요. 코사인 x분의 2로 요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x가 0으로 가면은 얘는 코사인 0은 얼마? 0 곱하기 1이네. 그냥 얘는 그냥 0이에요. X 0으로 보내버리면은 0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0분의 2였던 거, 분의 무한대. 그냥 얘는 0이잖아요. 얘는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예. 무한대로 가든지 가서 코사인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를 반복하든지 말든지 곱하기 0이었던 거니까. 이제 0 넣어주시면은 0이면은 사인 6분의 파이니까 사인 6분의 파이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즉 2가 되게 되고요. 빼기 2니까 0분의 0 나오게 됩니다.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1분의 4배의 코사인의 x 더하기 6분의 파이 빼기 더하기 2배의 사인 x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이제 x 대신에 0 넣어주시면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고요. 즉 2 루트 3이 나오게 되겠다. 사인 x 코사인 x에 대해서 f prime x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미분해가지고 그래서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가느니 저는 2분의 1의 사인 2x로 바꾸겠습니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즉 f prime x는 코사인 2x가 되겠죠. 이것과 n분의 1의 모든 실근의 합을 갖다가 gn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그래서 n은 1일 때 실근의 합을 갖다가 gn, 즉 이게 뭔 소리냐, 코사인 2x였던 거니까 0에서부터 2파이였던 거니까 한 주기가 파이잖아요. 0은 포함, 2파이는 포함 안 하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온 게 파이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온 게 여기를 포함 안 하는 여기가 얼마다? 2파이가 요렇게 되겠습니다. 즉 이제 g1이라고 하는 거는요. g1이라고 하는 거는 요것과 요 직선이요. N분의 1, y는 n분의 1의 실근의 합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니까 잠시만요. 요렇게 예, 요거랑 그 다음에 n분의 1, n이 이제 점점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요렇게 요 실근들의 합을 갖다가 얘기하게 될 겁니다. 다른 거는 대칭적으로 가시면 돼요. 1일 때만 조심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1일 때는 왜 2파이 포함하면 안 되니까 g1은 파이다. 이제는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는 얼마다? 파이다. 실근의 합이 나오게 될 거고요. 나머지 애들은 대칭성으로 가주시면 되겠죠. 대칭성으로 항상 합은 같을 겁니다. 여기 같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실근은 하나는 알파가 되게 될 거고요. 얘는 파이 빼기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더하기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2파이 빼기 알파가 되게 될 거니까 네 실근 다 더해주시면 얼마다? 4파이가 되겠습니다. G2부터 시작해서는 계속 얼마다?
근의 합은 4파이가 되게 된다라는 거죠. 10분의 1이든 뭐든. 왜냐하면 얘는 대칭성이기 때문이에요. 되셨어요? 뭐 음수로 갈 리는 없는 거니까. 이게 이제 여기에서 꼬운다라면은 마이너스 1에 n승에 n분의 1 이래버리면 이제 꼬이게 되죠. 이제 풀마 풀마 이게 막 반복해서 나오게 될 거니까요. 그러면은 좀 더 꼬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9, 4, 36에 36파이에다가 더하기 파이 해주신 얼마? 37파이가 답이 되려나 봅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요거는 답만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